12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부처님이 삭발하지 않고 머리에 두 발이 있는 것에 대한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을 믿는 불교에서 부처가 되는 불교로의 전환, 다른 말로 하면 소승불교에서 대승불교로의 전환에 대한 공부를 좀 하고 싶은데요. 대승불교라고 하는 특징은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라고 이야기되어지죠. 그래서 위로는 깨달음을 이루고 밑으로는 중생을 교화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소승불교에서 위로는 깨달음을 이룬다라고 하는 것에 중생을 교화한다라고 하는 중생교화의 측면이 더 붙은 것이죠. 그러면 왜 이런 역사적인 변화가 일어났을까라고 할 때, 물론 저 중생교화의 어떤 입장, 상구보리 하화 중생의 입장은 사실은 대승불교라고 하더라도 인도 대승불교라기보다는 중국 대승불교의 특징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대승불교는 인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만은 그 꽃은 중국에서 피었죠. 오늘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대승불교는 아직까지 중국으로 가지 않는 인도 내에서의 어떤 대승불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부처님이 입멸하시고 난 다음에 교단은 점차적으로 확대되고 발전되었죠. 그리고 BC 3세기에 인도에 처음으로 인도 전체가 통일되어지는 어떤 그런 시대가 됩니다. 이 시대를 우리가 보통 마우리아 왕조라고 하는데, 이 황금 시대를 쌓은 분이 전륜성왕인 아소카 왕이죠. 아소카 왕입니다. 이 아소카 왕은 대단히 불교를 신앙했고, 따라서 불교를 전 인도에 비약적으로 발전 확장시켰습니다. 교단의 발전이라고 하면 이것은 이제 사람이 많이 모인다는 이야기고, 사람이 많이 모인다는 이야기는 입들이 많아진다는 이야기죠. 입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서로 자기가 믿는, 자기가 생각하는 부처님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고, 우리는 이 시대를 보통 부파불교 시대라고 합니다. 부파불교는 처음에는 상좌부와 대중부라는 두 가지 부에서 출발했지만 나중에 20개 정도의 부파로 발전되어지고, 그 부파불교를 오늘날 우리는 소승불교라고 말합니다. 말하죠. 물론 부파불교와 소승불교, 또 다른 말로는 아비달마 불교라고도 말하는데요. 이 소승불교, 부파불교, 아비달마 불교는 약간 뉘앙스가 좀 다르죠. 우리가 보통 불교라고 할 때와 불가라고 할 때와 불학이라고 할 때가 교자와 가자와 학자가 붙으면 각각의 뉘앙스가 안에 있는 내용물이 조금씩 달라지는 것하고 비슷합니다만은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기로 합니다. 20개 정도의 부파로 나뉘어지니까 시끌시끌시끌하죠. 그런데 우리가 저번에 봤던 데와다따 입장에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람이 많아지면 크게 두 가지의 부류로 나뉩니다. 하나는 옛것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많이 생기죠. 이걸 우리가 보통 상좌부 불교라고 하고요. 앞으로 나아가자 라고 하는 사람이 많이 생깁니다. 이걸 우리가 보통 대중부 불교라고 하는데요. 이 상좌부 불교는 오늘날 동남아시아, 미얀마라든지 태국이라든지 스리랑카라든지 캄보디아 같은 데 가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중부 불교는 이후에 이제 대승불교로 발전했기 때문에 중국과 한국과 일본, 그리고 동남아시아 특이하게 베트남이 대중부 불교의 발전적 형태인 대승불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상좌부 불교는 옛날로 돌아가자는 말이니까 청렴하게 살던 옛날로 가자라고 해가지고 계율을 엄격히 지키고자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부처님의 말씀은 한자도 뜯어 고칠 수 없다라고 하는 불교 근본주의적 사고방식을 조금은 가지게 됩니다. 그런 어떤 불교 근본주의적 사고방식에 대해서 보다 진보적이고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은 조금씩 불만을 가지게 되죠. 이때 우리가 명심할 것은 부파불교의 가장 핵심 인물이 뭐냐라고 할 때 아란이에요, 아란.
아라한은 부처님하고 거의 동급인데 부처님보다는 한 단계 낮죠. 그리고 부처님은 한 분밖에 없고 아라한은 이제 깨치면 다 아라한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처님과 같이 출가했다가 부처님과 떨어졌다가 녹야원에서 첫 설법을 얻은 다음에 부처님의 제자가 된 그 사람들을 우리가 다섯 아라한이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절집에서 500나한, 1600나한 하는 게 다 아라한이라는 말의 준말입니다. 이 아라한이 가장 이성적인, 가장 이상적인 인물이죠. 가장 모든 불자가 되고 싶어하는 이상형입니다. 이상형. 이 아라한은 부처님을 맨 꼭대기에 두고 불교 전체를 좌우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수행을 완성했다고 얘기하는 사람이죠. 따라서 초기 불교 최고의 성자를 가리키죠. 더 나아가 말하면 번뇌가 완전히 없어져서 더 닦을 것이 없는 사람, 열반에 이르는 사람, 니르바나죠. 니르바나, 열반에 이르는 사람이라고 하는 분이 아라한이 됩니다. 아라한. 그런데 깨침이라고 하는 것의 정체에 대해서는 우리가 차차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 당시에 마하데바라고 하는 스님이 아라한을 비방하고 다녔습니다. 첫째, 아라한도 육체적인 본능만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성욕을 가진다는 이야기죠. 아라한은 몽땅 다 아는 사람이 아니다. 모르는 것은 모른다. 셋째, 아라한에게도 의심이 남아있다. 깨달은 사람은 의심이 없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아라한도 다른 사람이 증명해줘야 된다. 아라한의 깨달음을 증명하는 증명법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아라한도 괴로움을 탄식하면서 그 끝에 깨달음을 얻는다. 이 다섯 가지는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아라한에 대한 불자들의 시각을 완전히 바꾸는 사건이었죠. 그래서 대단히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보수 계급인 상좌부 불교와 진보 계급인 대중부 불교가 서로 논쟁을 벌이게 되고, 그 논쟁이 다시 나누어지고 나누어져서 20개의 부파로 되는 거죠. 이 사건의 계기는 좀 그렇습니다. 스님이 어떤 시자가 자기 스님, 자기 스승의 속옷을 빨다가 자기 스승은 아라한이라고 자타가 공이 인정하시는 큰 스님이란 말이에요. 스승을 빨다가 스승의 속옷에 지난 밤에 몽정을 한 흔적이 남아있는 걸 발견했어요.
깜짝 놀랐죠? 아라한은 욕망이 남아있으면 안 되니까 몽정을 해서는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그 제자가 스승에게 가서 그걸 따졌죠. 스님, 어떻게 몽정을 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니까 그 스승이 아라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때로 몽정을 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가 하나의 시발점이 되어서 욕망을 중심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가 되고 그걸 5가지로 우리는 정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부파불교 내에서 20개의 부파로 나뉘어져서 서로 다투는 것은 표면적인 것보다 안에 속사정이 좀 있었어요. 어떤 속사정이 있었는가 하면 불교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면 부처님 시절에 출가하시는 분들이 불교 부처님에게 법을 듣고 불교를 잘 이해했을까라고 할 때 우리는 아, 그렇죠. 바로 이해했죠라고 수긍하기가 아주 힘이 듭니다. 그 당시에 부처님의 제자들 가운데 80% 이상이 브라만 계급 출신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브라만 계급 출신이란 말은 우리식으로 하면 양반이나 선비 계급이라는 이야기죠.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아서 그 당시 인도의 모든 중요한 교육은 다 받았던 사람이었다가 부처님을 만나 뵙고 확 180도 진로를 바꾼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브라만 교단이라는 태생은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부처님이라는 거대한 산맥이 있을 때는 그 사람들이 그냥 얌전하게 있습니다만은 부처님이 가시고 난 다음에 세월이 흐르면서 불교 교단을 점차적으로 브라만 계급이었던 사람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들은 알게 모르게 뽐내죠. 잘난 척하죠. 저기에 있는 대중들과 자기네들은 태생이 다르다고 여깁니다. 머리로는 그렇지 않지만 마음속으로. 그 다음에 처음에 부처님 당시에는 말이죠. 생산하는 사람하고 소비하는 사람, 농민들이 생산하면 스님네들이 탁부를 통해서 해가지고 서로 역할을 분담을 하죠. 역할을 분담을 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많이 가서 지붕이 있는 집을 가지게 되고 들앉아 있게 되고, 그리고 불자들은 계속해서 돌아가시고 뭐 할 때 뭐 자기 재산을 절에다 기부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절집이 점점점 풍요로워져요. 따라서 탁발은 신용이고 굳이 밖에 안 나가도 절집안이 아주 풍요로워지는 거야. 성은의 풍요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되죠. 그 다음에 들어앉아 있으니까 이제 할 일이 별로 없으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해석하는데 이 사람들이 근본적으로 머리가 아주 좋은 사람들이란 말이죠. 부처님처럼 중생을 지향하고 중생과 직접 정문하고 적답하는 현장성이라고 하는 것을 잊어먹고 절집에 앉아가지고 이론을 중시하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많이 알게 되고 많이 알게 되니까 점점 더 불자들은 우습게 되고 세상보다 세간보다 출세간은 뭔가 다른 굉장히 중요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당시에 인도에 원래 인도라는 나라는 농촌 중심의 나라였어요. 그런데 BC 6세기 무렵에 도시라고 하는 게 생기고 요즘 정도의 도시가 아니고 조그만 도시죠. 생기고 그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장자계급, 상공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생기고 부자들이 생기고 그 부자들이 앞장을 서가지고 뭡니까? 사문들에게 먹을 걸 제공하면서 수행자들이 굉장히 커지고 그리고 불교도 그런 종교 중에 하나이면서 가장 대표적인 종교였죠. 그런데 BC 2세기나 1세기쯤 되면 다시 도시가 아니라 농촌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농촌에서 시작되었던 인도 문화가 도시로 갔는데 이거는 일종의 예외적인 상황이었죠. 왜냐하면 다시 농촌으로 간 인도 문화는 2000년 이상 뭡니까? 농촌 중심의 문화가 계속 지속되었죠. 경제의 중심이 도시에서 농촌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농촌이 경제의 중심이었던 시절에 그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 힌두교죠. 그 당시는 브라만교라고 부릅니다만은 힌두교가 도시 중심의 불교에 꼼짝을 못하다가 다시 힌두교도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인도 사람들이 힌두교도였다가 불교도였다가 다시 힌두교도로 돌아갈 때 그 당시 성원에 있던 많은 스님네들은 그러한 역사적 전환기에 어떻게 시절이 변한다는 걸 알면은 빨리 농촌 불교로 전환해야 되는데 전혀 도외시하고 뭡니까? 그냥 계속 절집에 앉아가지고 이론만 이론만 따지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인도에서 불교는 서서히 영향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BC 1세기 무렵부터 새로운 불교 문화운동이 시작됩니다. BC 1세기 이전의 인도 불교는 우리가 보통 소승불교라고 해요. 소승불교. 이 소승불교라고 하면 성자가 탈 것이에요. 작은 탈 것이란 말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모든 사람이 자기가 혼자서 공부해서 혼자서 깨닫는다라는 거죠. 일종의 자동차가 티코나 뭐 이런 정도의 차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깨달은 사람은 뭐라 그런가? 아라한이라고 하죠. 아라한. 그리고 이 당시에 불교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열반에 이르는 것인데, 열반에 이른다고 할 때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어떤 그 불교의 특징을 봐야 되는데, 부처님께서 연기법을 말씀하죠. 연기법 말씀하셨죠. 연기법은 나와 너는 둘이 아니고 하나라고 하는 것이고, 나와 너는 둘이 아니고 하나라고 하는 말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몸이란 뜻이고, 같은 몸이니까 70억 인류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자비로 가는 거거든요. 따라서 불교라는 집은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연기라고 하는 기둥과 자비라는 기둥으로 되어 있고, 이 연기와 자비는 손으로 치면 손바닥이 연기면 손등이 자비라는 것이죠. 이때 연기라고 하는 말이 이 세상을 관통하는 진리이기 때문에 불교에서는 이걸 다른 말로는 지혜, 지능이 아니라 지혜라고 할 때 그것은 뭐죠? 연기를 말합니다. 연기. 부처님의 불교, 부처님 이후에 초기 불교에서는 연기를 중심으로 모든 문제를 풀어나간 것이죠. 모든 문제를 풀어나간 겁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자비는 조금 등한시 되었다. 한 51대 49 정도로 자비가 등한시 된 것이죠.
대승불교가 등장하면 소승의 주인공이던 아라한은 없어지고 보살이라는 새로운 개념이 등장합니다. 이 보살은 아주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따로 시간을 내서 이 꼭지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보살이라는 개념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 보살이라는 개념은 보살은 자비로 똘똘똘 뭉친 사람, 자비로 뭉친 사람입니다. 대승불교에 가면 상구보리해서 하는 것도 좋지만 자비가 49대 51로 자비가 보다 중시되어지는 어떤 특징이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열반이라고 하는 말이 니르바나 깨침이라는 건데, 대승불교도들이 보기에는 깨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로 본다면 좀 수동적이고 정적이다, 고정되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면 다음에 또 문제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깨침의 경지는 어떤 고정된 경지가 아니라 어떤 상태. 그러니까 수행을 통해서 어떤 경지에 올라가 있는 그 경지를 보통 우리가 깨침이라고 본다면 이 경지는 올라갈 수도 있고 뭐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경지를 계속 유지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경지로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더 필요한 것이죠. 이걸 보통 대승에서는 뭐죠? 성불이라고 합니다. 모든 중생은 부처로 가는 길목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불자들의 궁극적 목적은 뭡니까? 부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뭡니까? 성불합시다, 성불합시다 하면 열심히 수행해서 부처가 됩시다 라는 식으로 성불이란 말에는 무엇이 숨어 있는가라고 할 때 자기 반성이라고 할까요? 성찰이라고 할까요? 미래에 대한 끊임없는 정진 같은 이런 새로운 개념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없던 자비를 중심한 보살이라는 개념이나 혹은 성찰이나 정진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 인간들이 자기네들의 품격을 계속 끌어올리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불교 문화운동이 되는 것이죠. 이게 이제 대승불교 문화운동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승불교를 붓다를 믿는 종교라고 친다면 대승불교는 우리가 붓다가 되려고 하는 거죠. 부처님 때부터 한 500년 정도의 불교 역사는 붓다를 최정점에 두고 열심히 붓다를 믿어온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2000년 역사, BC 1세기나 AD 1세기 무렵부터 지금까지 전해온 대승불교 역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뭐죠? 모두가 붓다가 되고 싶어 하는 거죠. 붓다를 믿는 불교와 붓다가 되고 싶은 불교, 열반과 성불, 붓다에 거의 이르렀다고 여겨지는 아란에 끊임없이 공양을 바치는 그런 공부가 아니라 내 스스로 부처가 되고 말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새로운 어떤 불교 문화의 주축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불교는 상당히 다중적인 성격을 가지게 됩니다. 신앙의 영역과 신행의 영역을 아닙니다. 신앙은 우러러보고 믿는 게 신앙이죠. 신행은 내가 부처라는 걸 믿고 부처의 삶을 사는 게 신행입니다. 대승불교의 특징은 신행이지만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불교, 부처가 되고 부처의 삶을 사는 것은 아주 힘들죠. 따라서 종교에 신앙을 가지고 싶어하는 많은 불자들에게 일정 부분 영역을 나누어지게 됩니다. 대승불교는 두 가지 영역, 우리 흔히 말하는 종교적 성격으로서 신앙이죠. 이때는 부처님이 신의 영역으로 가고 끊임없이 중생을 보살피고 붓다의 스텝인 관세음보살이나 약사보살이나 모든 보살들이 각각 영역을 가지고 모든 중생들을 돌보는 그런 어떤 문화가 생기죠. 이거는 이제 종교적 성격, 신앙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부처가 되죠. 그러면서 약간 좀 달라집니다. 부처님의 숫자가 많아져요. 예를 들어서 석가모니 불이라고 하는 부처님이 계시고, 그리고 온 우주에 충만한 어떤 기운을 하나의 용어로 표현한 게 법신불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비로자나불이죠. 그 법신불이 BC 6세기에 중생들이 강하게 요구하니까 그 요구에 응해서 몸으로 나툰 게 응신불입니다. 석가모니불이죠. 그 다음에 법장이라는 비구스님이 중생의 고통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열심히 수행해서 그 수행의 결과 부처가 되죠. 이걸 보신불, 수행의 보답으로 아미타불이나 약사불이나 이런 분들이 보신불이죠. 따라서 부처님은 석가모니 부처님을 필두로 많아지게 됩니다. 굉장히 부처님이 많아지게 되는 이런 특징이 있죠. 이건 일종의 종교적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한편 인간 중심주의적 특성을 가집니다. 신행의 영역이죠. 내가 부처님을 믿고 부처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엄격히 말하면 정토신앙을 제외한 불교는 기본적으로 신행의 어떤 영역이 더 크다고 볼 수 있지만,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신앙의 영역을 대표하는 게 정토신앙이라면 신행의 영역을 대표하는 것이 이제 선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드디어 이제 부처가 곧 중생이다 이런 말이 등장하게 되고, 그 다음에 스님으로서 열심히 공부해서 깨달음을 이룬 사람은 뭡니까? 조사라고 그러죠. 그래서 조사와 부처가 합쳐서 뭡니까? 조불, 혹은 다른 말로 하면 뭐죠? 불조라고 그래가지고 조사가 불조와 같은 위치에 서게 되는, 인간이 부처와 같은 위치에 서게 되는 아주 대단히 의미 있는 사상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이제 그 새로운 불교 운동은 말이죠. 누구든지 자기 안에 있는 보리심, 상구보리하면 뭐 할 수 있습니까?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파불교와 다른 점은 깨달음은 반드시 자비를 수반한다는 거죠. 손이 있으면 손바닥에 있는 사람은 손등이 있지 손바닥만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깨달음은 반드시 자비를 수반하고 자비가 끝가는 데까지 가면 그 사람은 뭡니까? 깨달은 사람이에요. 자비가 바로 깨달음이고 깨달음이 바로 자비죠. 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연기와 자비가 동격이 되자면 아무래도 뭐죠? 자비 쪽이 한 1% 정도 더 가는 그런 불교가 등장하게 되고, 이런 불교는 인도라기보다는 중국에서 인간 중심의 불교가 확 꽃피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고 하는 유가의 말씀이 상구보리 화중생이라는 말하고 닮았어요. 시간이 좀 없어서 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와 상구보리 화중생에 대한 설명은 다음으로 미루기로 하고, 인간이라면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불교 역사는 붓다가 될 수 있다. 누구나 다 부처가 될 수 있다고 믿는, 그것을 믿는 사람이 그걸 확인하고 실천하고 부처가 되는 역사가 바로 불교 역사다라고 하는 거죠. 대승 입장에서 본다면 불교 역사의 전개는 인간이 부처를 믿어온 역사가 아니라 인간이 부처가 되어가는 역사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열반보다는 성불이 더 중점이 되고 연기보다는 자비가 약간 더 중심이 되는 그런 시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그 대승불교의 시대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되어서 여기까지 하겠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 여기 대승불교의 핵심 언어인 이 보살이라고 하는 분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보살은 사람으로 치면 여자인가 남자인가, 보살은 도대체 무엇을 실천하는가? 우리가 절에서 여자 신도들 보고 보살님 보살님 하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